M변의 이혼의 모든 것. 육십 초 안에 설명하는 이혼의 모든 것. 소송의 결과만큼이나 이혼 소송의 기간도 정말 중요하죠. 지옥 같은 시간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는 더더욱 말입니다. 가장 먼저 소장을 보내고 일 심 소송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약 팔 개월에서 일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만약 미성년 자녀가 없고 다툼의 내용이 적다면 약 육 개월까지도 시간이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내가 소송을 제기하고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게 될 때까지인데요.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고 배우자가 이를 송달받기까지는 약 이 주 정도의 시간이 통상적으로 걸리고, 만약 인적사항을 모르는 상간남 상간녀에게도 소송을 한다면 약 사 주 정도의 시간까지도 걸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장을 제출하고 첫 변론기일이 열리기까지는 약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데요. 상대방 배우자가 소장을 받고 이에 대해 반박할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을 재판부에서 부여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혼 소송에는 이런 간단한 송달 절차 이외에도 가사조사, 조정조치, 감정신청 등등등 정말 많은 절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설픈 광고에 속지 마세요. 상담 직원도 사무장도 아닌 전문 변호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합니다. M변에게 문의하세요.